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요코스카의 숲은 맑고 신선한 공기로 가득 차 있으며 초록빛으로 물든 나무들이 평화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곳에서는 잠시 일상을 잊고 자연에 스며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요코스카를 방문했다면 신선한 초밥을 놓칠 수 없습니다. 다양한 재료로 만든 초밥은 일본의 전통적인 맛을 느낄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식사 시간마다 색다른 맛을 경험하며 미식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단풍 속에 자리한 전통적인 절도 요코스카의 매력을 더합니다. 이곳에서 고요한 순간을 느끼고 일본의 전통 문화를 직접 체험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머큐어 요코스카 호텔은 훌륭한 경치와 편안한 객실, 친절한 직원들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다양한 식사 옵션과 쇼핑 시설이 근처에 있어 편리한 숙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머큐어 요코스카는 다양한 유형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어 여행객의 편안한 숙면을 보장합니다. 디럭스 더블 룸부터 ocean view twin room까지 각 객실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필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최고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또한 이 세부터 십오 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이상적입니다. 이 삼 점 영 성급 호텔은 요코스카의 중심지에 위치해 있어 주변 명소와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청결하고 현대적인 객실뿐만 아니라 세탁 서비스와 안전금고 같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여행 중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컨시어지 서비스도 이용할 수 있어 여행의 편리함이 한층 높아집니다. 머큐어 요코스카에서는 다양한 편의 부대 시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 편안한 라운지와 상점에서 지역 기념품을 구매할 수 있으며 필요할 때 언제든지 이용할 수 있는 수화물 보관소와 자동 판매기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시설들은 여행의 즐거움과 편리함을 더해줄 것입니다. 식사 공간 또한 빼놓을 수 없는 매력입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만든 풍부한 아침 뷔페를 제공합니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맛있는 식사를 즐기며 요코스카의 힐링 타임을 만끽해보세요. 다양한 다이닝 옵션이 있어 여행객 여러분의 입맛을 만족시켜줄 것입니다. 호텔 뉴포트 요코스카는 편안한 숙박을 제공하며 청결한 환경과 다양한 편의시설이 장기 투숙에 적합합니다. 주방과 세탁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더욱 만족스러울 것입니다. 호텔 뉴포트 요코스카의 객실은 투숙객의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각 객실은 현대적인 시설로 꾸며져 있으며 에어컨과 발코니가 있어 쾌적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냉장고가 구비되어 있어 시원한 음료를 언제든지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 호텔은 이상적인 휴식을 제공하는 고급스러운 숙소입니다. 스타일리시한 인테리어와 넉넉한 공간 덕분에 피곤한 일정을 마친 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리한 무료 인터넷을 통해 소통을 이어가세요. 호텔 뉴포트 요코스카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무료 주차장과 세탁 서비스는 물론 특별한 도시 투어 예약도 가능하여 여러분의 여행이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맛있는 식사는 호텔 숙소의 또 다른 매력입니다. 다양한 식사가 가능한 식사 공간에서 신선하고 맛있는 요리를 즐기며 하루의 피로를 잊어보세요. 호텔 뉴포트 요코스카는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다양한 서비스와 이벤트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티켓을 쉽게 예약할 수 있어 진정한 즐거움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호텔 뉴 요코스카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사 성급 숙소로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적합합니다. 청결한 객실과 친절한 서비스가 돋보이며 요코스카의 다양한 매력을 쉽게 탐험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입니다. 호텔 뉴 요코스카의 객실은 편안함과 현대성을 갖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행객들은 에어컨과 블랙아웃 커튼이 있는 객실에서 쾌적한 숙면을 취할 수 있으며 고급 세면도구와 침대 린넨이 제공되어 편안한 숙박 경험을 보장합니다. 이 사 성급 호텔은 이천십오 년에 리노베이션을 통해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가족 단위 여행을 위한 혜택이 마련되어 있어 어린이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부담없는 여행을 지원합니다. 풀어가는 여행의 즐거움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모든 객실에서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며 자판기와 편의점도 가까워 필요 물품을 언제든지 쉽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신선한 재료로 준비된 뷔페 스타일로 제공되며 일본 전통 요리부터 서양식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늑한 다이닝 공간에서 친구와 가족과의 소중한 아침 시간을 만끽하세요. 호텔 주변에는 요코스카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다양한 명소들이 있어 관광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접근성이 뛰어난 호텔 뉴 요코스카에서 모두에게 편안하고 기억에 남는 숙박 경험을 즐겨보세요.